썸네일. 아니 이거 이렇게 잡고 타는 거라니까? 이렇게 타면 진짜 자전거. 그거 잘하고 있다. 장족의 발전이다.
아 진짜 봐봐.
아니 니는 이게 데이는 느낌이 느껴지나? 안 데이고 있잖아. 아니 나는 이렇게 데인다고요 이렇게.
어, 되네. 아니 잠깐만.
아니 진짜.
아니 내가 말해주는 거잖아.
아, 땡겨서 이게 발이라도 뒤집자.
발을 뒤집으라는 게 무슨 말인데? 하지 마라. 나 진짜 아프단 말이야.
아 살살 하자 살살. 이거 이렇게. 야 저거는 뭐지? 아 저기도 다 있네.
뭔데?
그니까. 근데 여기도 있다. 보니까. 처음 봤었는데. 만뜩.
맛있겠다.
야 진짜 맛있겠다.
뭐야? 당연히.
당면. 밥이 좀 많다.
아니 왜 이렇게 연출만 해? <laughs>
아, 뭐 요플레 먹는 거 찍어라. 니 찍고 있어라.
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에서 분해되는 프락.
아니 그런 초콜릿이 있더라고. 먹고 싶어서 샀지. 어떤 맛인지 궁금하니까.
우, 왜 이렇게.
미니어처. 아 요플레부터.
내가 데워볼게.
근데 너무 작다 인간적으로.
니 큰 거 한번 내가 사줘볼까?
아니 아니 작다고. 배연.
무슨 국밥 먹듯이 먹어.
아니 지금 설거지하고 있어. 아 재미없다.
재밌는데 이제.
뭔가.
니 뭐 통도 먹게.
아 요플레 원래 깨끗하게 먹어줘야 된다. 우린 책을 보고 있어. 나는 수시로 냉장고를 들짝들짝 거리. 계속 안 하나?
성공한 발명자 가이자 미국. 난 좀 잘게.
니 왜 자는데 또?
난 잠이 오거든. 오케이.
Lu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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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생각해? 럭키. 완전 도시에 있는 것 같아.